안녕하세요. 사업하는 백수 이루다입니다. 해외 구매대행 이십삼 일차 일 일 다섯 주문 쾌거를 이뤘습니다. 믿겨지시나요? 한 달도 안 됐는데 하루에 다섯 개의 주문이라니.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동영상 찍었는데 이제서야 업로드를 하네요. 계속되는 주문에 신기하기도 하지만 불안한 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러다가 내일 하나라도 안 들어오면 어쩌지? 하면서 매일 맘졸이며 주문 처리하는 것 같아요. 사업자 한 개, 캐시데이터 한 계정을 사용 중이며 십일 번가에서 한 개 들어온 거 말고는 다 쿠팡으로 주문이 들어왔는데 신기한 게 십일 번가에는 오류가 있어서 한 개의 상품만 업로드 되었는데 그 한 개가 팔렸지 뭐예요. 십일 번가에서는 신규 상점을 올려준다고 하던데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정말 닥등, 대량은 어떻게 해서든지 팔립니다. 열심히 키워드를 찾고 열심히 업로드를 하고 기억하세요. 닥등, 닥치는 대로 등록이 답입니다. 판매된 상품으로는 난방, 담요, 열패드, 장갑 정말 다양하게 팔렸죠. 눈에 띄는 거는 시즌성 키워드랄까? 지금은 겨울이잖아요. 날씨가 추워지고 따뜻한 방한용품을 찾게 돼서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방한대, 방한용품, 방한가열, 열방한용품, 문법도 맞지 않은 키워드를 검색해보고 하루에 세 시간씩 중소형 키워드를 찾고 하루에 쿠팡 최대 품목수를 맞춰서 업로드했더니 판매가 쑥쑥 되었답니다. 유튜브도 많이 봤어요. 꿀 키워드 찾기, 중소형 키워드, 판매 잘 되는 키워드. 알고리즘에 의해 다양한 동영상들이 뜨길래 뜨는 것마다 보면서 열심히 키워드를 줍줍했답니다. 제가 뭐 대단한 건 없지만 키워드 공유하면 초보 셀러분들이 방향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찾은 칠십다섯 개의 키워드 나눔해요. 구독과 좋아요 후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은 일 일 열 주문, 십 주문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